스페인이 아니면 안 돼. 아, 1,100만 원 정도? 샀더니 해외 재생이 안 된다네? 대학교 좋은 점이 뭐겠냐? 거의 한 1,000원? 오늘은 제가 겟레디윗미를 해볼 건데, 제가 미리 인스타에 받아놨던 교환학생 관련한 질문을 읽으면서 겟레디윗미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 파운데이션은 에스티로더입니다. 일단 처음으로 교환학생을 결심하게 된 계기, 이거를 제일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어렸을 때 친구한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되게 뭔가 저 자체가 이야기 보따리가 많은 사람이 되고 싶고, 저는 뭔가 어렸을 때부터 도전하고 뭔가 경험하고 이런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성격 자체에서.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되게 생각지도 않은 우연에서 뭔가 만들어진 만남이나 그런 기회가 되게 값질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우연은 저는 제 일상에서 벗어나거나 제가 지금까지 있었던 평범함에서 벗어나서 도전을 해야지만 그런 우연이 따라온다고 생각을 했었고, 솔직히 대학교 좋은 점이 뭐겠냐, 되게 하고 싶은 거를 학생 신분으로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교환학생을 입학 때부터 꿈꿨던 것 같아요. 눈썹은 클리오 킬브로우 이거 씁니다. 교환학생이 뭐냐고 되게 많이들 물어봐 주셨는데 아마 대학생이 아니신 분들은 모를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교환학생이란 것 자체가 그냥 제가 다니고 있는 숙명여대 학비를 내고 이제 다른 학교에 교환, 정말 말 그대로 학생과 학생이 교환이 되어서 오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전 똑같이 여기서 학생 신분으로 수강 신청을 해가지고 그냥 여기 있는 수업들을 듣고 있고, 다른 거는 다 똑같아요. 그냥 한국 학교랑 수강 신청해서 수업 듣고. 그리고 교환학생 지원 방법에 대해서는 아마 학교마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각자 그 대학교 국제팀에 들어가 보시면 지원 방법이 상세하게 나와 있을 겁니다. 저는 일단 학점이랑 토플이랑 자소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원을 했고, 학점 그리고 토플, 자소서 이렇게 해서 성적 높은 순서대로 쭈르륵 순위를 매긴 다음에 각자 지망한 대로 이렇게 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드릴 팁은 학점은 그대로 그냥 관리를 하면 되는 거고, 토플 성적도 알아서 잘 맞으면 되는 거고, 근데 저는 자소서 쓸 때는 다들 흔히 쓰는 언어 실력을 늘리고 폭넓은 경험을 하겠다 여기 이런 것보다는 제가 왜 이 나라에서 그리고 이 도시에서 그리고 이런 이런 수업을 들을 건데 이런 수업을 들어야만 하는지 그거를 제 꿈이랑 제 전공이랑 엮어서 얘기를 꼭 했어요. 그래서 자소서 점수가 따로 나오는 건 아니니까 제가 자소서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것도 클리오 거 킬브로우 브로우 마스카라입니다. 제 토플 성적이랑 학점은 비밀이에요. 중간에 립을 발라주겠습니다. 이건 진짜 제가 좋아하는 립인데 저번 영상에서도 이걸 발랐을 거예요. 근데 오늘도 왠지 이걸 바르고 싶은 거 있죠? 토플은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저는 겨울방학, 여름방학 이렇게 두 방학에 학원을 다녔어요. 종로 해커스랑 강남 해커스를 각각 다녔는데 매일반을 다니면서 한 달 매일반을 다니면서 공부를 했고, 그때 선생님들이 가르쳐주시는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고 이런 커리큘럼 따라와라 그대로만 공부를 했었어가지고 뭐 따로 저의 막 공부 꿀팁 이런 건 없었고요. 아침 9시였던 것 같다. 아침 9시에 학원을 가서 1시에 끝나면 1시에 이제 스터디원들이랑 1시간 스터디하고 스터디 카페 와가지고 밤까지 숙제하고 복습하고 이러고 다음날 또 일어나서 그렇게 공부하고 이랬던 것 같아요. 이거는 섀도우는 그냥 언니가 준 거거든요. 거의 버리다시피 준 건데 아무튼 막 쌤들이 하라고 했던 숙제나 그런 복습 방법을 나름 따라가려고 열심히 했어요. <laughs> 그리고 비용, 이거 비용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아직 교환학생을 온 지 진짜 얼마 안 됐잖아요. 촬영 일자 기준으로 12일 정도 됐거든요. 근데 그래서 비용은 아직 정확하지가 않아요. 근데 제 학과 등록금이 485만 원이고요. 제가 토플을 3번을 봤어요. 3번을 보고 가장 좋은 점수로 지원을 했는데 토플이 이제 한 번 시험을 볼 때 한 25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토플 시험 비용 75만 원, 그리고 토플 학원 비용이 한 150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출국 전에 그때 한 100만 원 썼던 것 같고, 비행기표, 여기 마드리드까지 오는 비행기표가 한 60만 원이었고요. 여기 와서 쓴 거, 여기 와서 지금 12일 됐는데 어제 가계부 정리를 해봤는데 200만 원가량 썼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사바사입니다. 아끼려면 아낄 수 있고 더 쓰겠다면 훨씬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12일째에 지금까지는 1,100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많이 물어봤던 다들 왜 스페인으로 갔냐, 왜 마드리드로 갔냐 이런 얘기였거든요. 저는 스페인이 아니면 안 돼 이랬던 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저는 일단 유럽으로 먼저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가장 먼저 제 전공 수업이 있는지 학과가 있는 학교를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그 학교가 수도에 있는지, 전 수도가 제일 중요했어요. 그리고 수도에 있는지, 그리고 그 나라의 치안은 좋은지, 그리고 물가는 제가 생활하기에 괜찮은지, 일단 이렇게를 구분을 했었고, 그때 나왔던 게 이제 스페인 마드리드랑 체코 프라하, 그리고 프랑스의 파리가 있었습니다. 이 순서대로 이제 지망을 썼고 저는 마드리드에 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가도 고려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스페인의 물가는 어떻냐? 스페인의 물가는 한국이랑 되게 비슷한 편이에요. 그 중에서 이제 과일이랑 치즈랑 햄, 그리고 스페인의 유명한 음식이죠. 하몽이 되게 싸고요. 올리브랑 올리브 오일도 되게 싸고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파스타 면이랑 파스타 소스도 정말 싸요. 파스타 소스는 거의 한 1,000원? 4인분에 1,000원 정도이고, 아주 싸다 그래서 정말 막 동남아처럼 싼 건 아니지만 이런 거를 주식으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쌉니다. 일단은 마스카라. 그리고 자가격리에 대해서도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스페인은 지금 자가격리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마스카라는 키스미. 그리고 저는 일단은 지금 백신을 화이자 2차 접종까지 마치고, 한국에서 마치고 7일 이후에 온 케이스예요. 근데 저는 확실치 않아서 일단 PCR 검사까지 해서 음성 확인서까지 발급해 놓은 상태로 오긴 했어요. 이제 나라별로 코로나 이제 상황이 계속 계속 바뀌고 있잖아요. 저희 나라 바뀌듯이 각 나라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한데, 그럴 때는 Reopen EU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바로바로 나옵니다. 어떤 나라에서 왔을 때는 어떤 서류가 필요하고 그냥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나와 있으면서 사는 장단점, 이걸 진짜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일단 단점은 잘 못 느꼈거든요. 근데 어제 하나 느꼈어. 어제 이제 제가 인생 영화가 죽은 시인의 사회거든요. 그래서 그 죽은 시인의 사회를 꼭 봐야지만 이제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려고 했는데 이제 넷플릭스에 없어. 그래서 유튜브 영화에서 다운을 받으려고 했는데 유튜브가 제가 여기 지금 IP가 스페인어로 찍히다 보니까 갑자기 스페인어 더빙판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이버 영화에서 다운을 받으래요. 그래가지고 네이버 영화에서 샀더니 해외 재생이 안 된다네? 그래가지고 못 보는 거예요. 답답해가지고 진짜 어쩜 이렇게 영화를 보고 싶은데 영화 하나도 내 맘대로 못 보나 싶어가지고 그게 가장 큰 단점이고요. 이거 브러쉬도 진짜 옛날에 정보를 많이 물어주셨는데 필리밀리 거입니다. 넘버는 551이에요. 쉐딩은 이거. 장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한없이 이상을 꿈꿀 수 있고 그리고 그 이상이 또 현실이 된다는 거. 어차피 뭐 여기 나오면 되게 우물안 개구리였던 것 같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저는 어쨌든 다시 반년 뒤에 한국으로 돌아가면 다시 우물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학점 목맬 거고 포트폴리오 취업 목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다시 우물 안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많은 세상 깨우치고 왔다? 이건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더 내가 배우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그 여기 있는 거 쓰려고요. 그게 제가 지금까지 생각한 장단점이고, 저는 아직 여기 산지 정말 말 그대로 12일밖에 안 돼가지고 아직 잘 몰라요. 맥의 웍웍웍입니다. 실제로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여기 너무 형광기 있게 나온다. 아, 그리고 TMI 하나 뭔가 남기자면 제가 들은 게 있거든요. 유럽 사람들은 비 와도 우산을 잘 안 쓴다 뭐 이런 그냥 그런 걸 들은 게 있는데, 실제로 어제 비가 진짜 많이 왔는데 그냥 비가 올 때는 정말로 폭우 아닌 이상 한 길거리에 40%가 우산 안 쓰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그냥 우산을 안 챙겨왔나 싶은데, 그럼 대부분 한국 사람은 뛰어가거나 가리고 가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 그냥 걸어가. 그래서 저는 뭐지? 싶어가지고 아무튼 그게 좀 궁금했고, 뭔가 궁금증이 다들 해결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화장이랑 이런 거 같이 하려니까 진짜 정신이 없네요. 그래가지고 나머지 궁금한 거나 제가 따로 뭐 설명을 안 해드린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